반갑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SCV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SCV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다 태워버리자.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그렇게 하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무슨 부탁인가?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사령관, 그의 뜻대로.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